다음 분 한번 보죠. 다음 분은 자, 일단 사연. 인던 시간을 부탁해 컨텐츠에 신청해봅니다. 이 캐릭터를 다른 사람이 보석 돌면 13분, 14분이 나오는데 제가 하면 차이 많이 나서 궁금해요. 심상치가 않은데 사연이. 파일로 보냈네? 40초만 기다리죠. 기다려봐요. 오, 이거는 영상 크네요. 이번에도 파플이고요. 아까 그분보단 셀 거예요. 소리. 아, 저작권! 근데 화질이 쬐까 좀 그렇다. 버프하는 건 안 찍어도 돼요. 여기부터 시작이지? 진마족 소환하고. 바로, 이렇게. 잘하시네. 근데 님 연주 중단 안 하세요? 그 악마의 소리 한 다음에 영주 중단 하고 뛰는 게 훨씬 더 빨라요. 이분 잘하시는데? 아까 봤잖아. 여기 뭐 님? 그리고 지금 크악이 100%가 아니죠? 일단 큰 장점 이거네. 악마의 소리 한 다음에 연주 중단 안 하는 거. 그치 방울아? 하이요. 여기는 그래요. 어쨌든 잘 잡으셨네. 여기 지형 하나하나 따로 잡으시는데 님 딜량 정도면 그냥 양옆에 같이 잡아요. 방울아 왜? 토 나올 것 같냐? 내려가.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자. 아휴. 이제 악마의 연주, 아니 악마의 소리 망각하셨지? 악마의 소리 망각하셨죠? <laughs> 백무빙! 여기서 또 잘못하고 계셨죠? 그냥 바로 질주 쏘면 악마 연주 쓰고 질주 쓰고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딜하면서 했다면 좀 더 빨리 잡으실 수 있었을 텐데. 검 히어로 쓸만해요.
여기선 점프를 하세요. 계속 침묵 맞고 있잖아요. 침묵 안 맞으려면 무빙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속까지 느려지는 상태잖아요. 이럴 땐 점프를 하셔야 돼요. 계속 침묵 맞으면 님 딜 못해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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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혹시나 하니까 제가 왜 이거를 연주 중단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잘 봐. 아까 연주 중단했을 때 저분의 텀 보셨죠? 모모리 할 때 좀 텀 있는 거. 만약에 연주 중단을 쓰잖아요? 어딨냐? 악마의 소리. 연주 중단이 여기 있다. 잘 봐. 안 쓰면 이렇게 돼요, 텀이. 근데 이렇게 돼요, 텀. 되게 짧아졌죠? 연주 중단 쓰니까. 이래가지고 못 몰 때는 연주 중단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이어서 보죠. 어디 보자. 굳이 위에 애들이랑 같이 때릴 필요 없어요. 님이 초인 스킬 6등급이라면 위에 애들이랑 같이 때릴 수 있는데 6등급이 아니면 위에랑 같이 때리지 <laughs> 않으셔도 돼요. 굳이 안 하셔도 돼. 괜히 위에 때리려고 아래 애들이 덜 맞아요. 이거 두 마리 남겨도 상관없어요. 그냥 나중에는 버리고 가세요. 그냥 두 마리 남아도 위에 있는 애들 다 잡으면 열려요. 어우, 어우, 시간여행. 다음 맵. 역시 핀부터 내리네? 뭐 이래도 상관없어요. 150부터 170까지 퀘스트만 하는 게 좋아요. 뭐 핀은 알아서 잘 잡으시고 패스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잡고 다음 맵. 다 모시면서 하시네 이분도. 이뮨 어디 갔어? 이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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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뮨. 풀이야? 이러면 쳐맞으면서 해야지.
웬만하면 immune 아꼈다가 방금 그 상황에 쓰는 게 좋아요. 너무 막 쓰니까 쿨 타임 안 돼가지고 방금처럼 못 쓰는 상황 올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부터 모네. 이분은 역시 뭐 하십니까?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위에 아직 뭐 덜 몰렸어요. 뭐 하세요? 자, 이렇게 실수 나오죠? 여기서도 immune cool이랑 흡수 쿨이랑 잘 조절해가지고 몬스터 몰 때 넉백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아요. 님 지금 갑자기 안 돼가지고 아래로 오신 거잖아요. 파푼 실업 강태공 먹여져 있다고요? 상관없어요. 이 캐릭 안 키우면 돼요. 야, 이제 몬스터 막 이상가족 됐죠? 이제 막 멀어져 있죠? 아이고, <laughs> 이렇게 돼요. 여기서도 이제 님 빌드를 다시 짜야 돼요. 지금 님이 세운 빌드는 너무나 좀 시간이 오래 걸리게 돼 있어요. 여기서 좀 한 30초에서 1분 사이로 잡아먹는 것 같아요. 여기 빌드 다시 짜세요. 여기도 따로 잡네? 일단 제가 추천하는 빌드가 여기까지 immune이랑 그런 거 다 아끼시고 기다려봐요. 이전에 제가 파푼분 했었잖아요. 그분도 이거 참고하세요. 제가 하는 방법. 라린이 내일 할걸 아마? 이거 보면 되겠다. 제가 추천하는 빌드. 제가 사용하는 빌드이기도 해요. 잘 봐. 여기는 제가 하는 빌드는 경직면역이랑 immune 잘 이용해야 돼요. 뭐야, 여기 절이네? 자, 여기서 일단 위부터 간 다음에 몬스터 모는 걸 확실히 몰아야 돼요. 그 다음 위. 한 마리 남긴 건 아마 옆에까지 같이 잡으려고 남긴 걸 거예요. 이렇게 옆에 동시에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 왼쪽으로 가서 남은 파주주들 몰아서 아래 애들이랑 같이 잡아요. 그 다음에 한 마리 남겼잖아요. 얘는 그대로 옆으로 가서 애들이랑 같이 잡는 거야. 그리고 솔직히 여기 한 마리 남겨도 열리니까 뭐 일부러 안 잡은 걸 수도 있어. 이게 한 달 전 영상이라서 내가 의도를 잘 모르겠다. 아무튼 이렇게 날파리랑 같이 몰아가지고 오른쪽 왼쪽 같이 잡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제자리 점프 하면서 아래 떨고. 뭐하냐 나? 레전드 쓰네? 뭐 유동적으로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나 왜 저렇게 했지? 나 맨날 저렇게 안 하는데. 됐어. 이렇게 한 마리 남겨도 돼요. 그리고 아까 왼쪽에 있는 애 같이 몰려가지고 잡은 걸 거예요. 아니면 이게 포탈 열릴 리가 없지. 자, 이어서 보자면 제가 사용하는 빌드는 보여드렸고, 그 다음 여기 한번 구경해보자. 여기는 잘 잡으시네. 여기는 잘 잡으시니까 넘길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음 맵. 아까 오른쪽으로 점프했어야죠. 그리고 흡수 지금 걸어봤자 소용없을 거예요. 이제 몬스터에게 안 맞으니까. 여기서부터 흡수를 걸었어야죠. 아무리 흡수라고 해도 지속시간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아래 안전하게 잡으시네. 잠깐만, 방금 악소 두 번 걸었니? 내가 잘못 봤나? 아무튼 그 악소 두 번 거는 게 맞았다면 그러면 안 돼. 아니구나. 흡수한 다음에 악소네. 내가 잘못 봤었다. 여기는 적당히 좋아요. 괜히 다 몰아가지고 무한 스턴 맞을 바에는 적당히 몰고 계단 지형 이용해가지고 덜 맞으면서 사냥하는 거 좋은 방법이에요. 좋은 방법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넘길게요. 여기서는 님도 악수하고 이거 쓰세요. 악수하고 해도 늦지 않아. 그냥 이거 두 개 써서 순삭된다면 안 쓰셔도 되는데, 순삭될 거 알고 그런 거라면 제 말 무시하세요. 그리고 애들 두 마리 몰렸다고 같이 때리지 마요. 몰아요 그냥. 몰아서 잡아요. 시간 아까워요. 게다가 님 딜량 세잖아요. 몰아서 잡아도 상관없어요. 아래 애들은 천천히 스턴 위험하니까 잘 잡고, 위에 있는 날파리까지 몰아주면서 아래랑 같이 잡고 괜찮아요. 이렇게 잘하셨네요. 방금처럼 짬목 두 마리 날라다니는 거 몰렸을 때는 그냥 따로 잡아요. 그리고 님 얘 왜 swap하면서 잡는 거? 그래, swap하면서 잡는 거는 태클 못 걸어. 보스 한번 보자. 왜 멈췄지? 아, 생본쿨 본 거구나.
보스는 맨 위에서 잘 잡으시네. 보스 맨 위에서 잡는다는 거는 보스 패턴을 다 알고 있다는 소리예요. 보스 패턴에 대해서는 딱히 태클 걸지 않을게요. 님도 여기가 문제네요. 여기 구간. 여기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었어요. 여기 빌드를 다시 세워봐요. 제가 사용하는 빌드를 쓰시던 아니면 님만의 빌드를 다시 만들던 해가지고 여기 빌드를 다시 짜요. 그 외에는 그냥 요령 부족. 굳이 말하자면 요령 부족이겠네요. 그냥 돌다 보면 요령이 세워지는 경우가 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말한 짬몹 2마리 모는 거, 이렇게 짬몹 2마리 모는 거, 이런 거나 아니면 아까 또 뭐 있었지? 이집 있었는데? 여기에서 얘들이랑 이렇게 몰아서 잡는 거는 잘하셨어요. 아까 이쯤에서 요령 부족한 거 하나 있었는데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요. 암튼 그런 요령이 좀 부족한 게 보였어요. 그것만 어떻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령은 하다 보면 늘어나니까 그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